자, 이제 또 하나의 이슈가 있는데요.
그렇죠.
아, 싫다.
우리나라 지상군이 그동안 그 보병의 편제가 계속해서 물론 교본상입니다. 그리고 또 TO상 보병 분대가 이제 10명이 이제 정원이었는데 그거를 이제 이번 국방개혁으로 인해서 8명으로 줄인다는 이슈가 있었어요.
네.
그러면서 이제 특히 일반인 분들이 아, 뭐 북한 인민군은 보병 분대가 12명인데 이게 이제 명수로 이제 차이가 나니까 12명하고 8명하고 싸우면 우리가 지니까 이게 큰 문제가
12명. 네.
너무 밀리는 거 아니냐.
있지 않느냐, 뭐 이런 이슈가 있습니다.
이슈.
있죠?
네.
자, 이 이슈에 대해서 뭐 우리 한번 또 얘기 나눠보시죠.
저는 왜 8명으로 줄인지 알 것 같아요. 강화 외골격을 도입한 겁니다, 이제. 네.
드디어 터미네이터 세상에 왔군요.
네.
그렇죠.
일관되십니다.
네.
Obsolete 같은 그런 무기들.
예.
그럼 뭐 8명이면 충분하다.
아이언맨 대신 아이언 솔저.
네.
그렇죠.
야.
네. 근데 제가 전방에 있을 때, 저 군생활 했을 때도 전방에 있을 때는 이제 인원을 채워야 되니까 뭐 그 분대 11명, 12명 이랬다가 후방으로 내려오면은 이게 전역자 빠지면 8명 정도가 되더라고요. 그래서 왜 더 안 채웠냐고 했더니 2명은 전쟁 나면 동원 예비군에서
동원 예비군.
동원 예비군을 2명 채운다.
들어온다라고 해서 예, 관문대 이렇게 딱 들어왔는데 우리끼리 고민했어요.
그래서 네.
이 아저씨들이 들어오면 어떻게 일을 시켜야 되냐. 왜냐면은 <laughs> 부대 전방에 가끔 동원 예비군 훈련 들어오면 말 진짜 더럽게 안 들었거든요. 막 예.
선배님들인데.
말을 정말 안 들고 숨는데 정말 일가견이 있는 거예요.
아, 그렇죠.
어떻게, 왜냐면 자기네 동네니까 막 어떻게 여기 숨지? 막 우리끼리 이러고.
살아온 동네니까
네.
근데 사실은 그렇게까지는 뭐 이건 뭐 조금
그냥.
아, 참고로 제 군생활은 지난 세기였습니다.
더 지난 얘기죠. 예, 예, 좀 그런, 물론 요즘 저 우리 예비군 분들이 그런 건 라고 생각은 안 듭니다만 어찌됐든 8명으로 줄은 거에 대해서 그럼 그 굉장히 그 우려를 하시는데 뭐 우려한 바일까요?
아, 그럼요. 네. 네.
그렇지 않으면 그거는 큰 상관이 없는 걸까요? 사실은 말씀 주셔서 그런데 우리가 8명, 진짜 기존에도 8명이었어요. 앞으로도 8명이겠지만은 왜 그러냐면 이제 2명을 이제 예비군, 그러니까 예,
예비역을 추가를 하지 않겠다 뭐 이렇게 결정한 거기 때문에
네, 근데 일반 그 전투사단에서 사실 그 장비나 이런 것들을 들어오면 주려고 이제 다 갖추고 있었어요. 뭐 K1A1 전차면 K1A1 전차의 운용병 중에 뭐 그 일부를 이렇게 좀 놔뒀었어요.
장전수. 네. 네.
물론 이제 보병은 뭐 말할 것도 없습니다만, 근데 이런 것들을 요번에를 편제를 갖다가 아예 획일화해서 이것은 8명 완편으로 가겠다. 사실 어찌 보면 저는 그렇습니다.
현역병만으로 채운다 이거죠.
개인적으로 굉장히 잘했다고 하는 게, 그래야 전투사단이 지금 있는 자원을 그대로 훈련하고 교리를 만들고 하지, 지금 있는 건 인원은 8명이었는데 10명의 교리로 지금까지 전략을 짜오고 전술을 짜왔거든요.
네.
지금 사실 저 개인적으로는 8명 편제는 반대하는 편입니다.
네.
사실 지금까지 사실 현실적으로 8명이 했는데 그거는 8명이 괜찮아서가 아니라
8명을 할 수밖에 없으니까.
근데 그게 현실이 그렇다고 해서 그냥 놔두면 되냐. 사실 문제거든요, 그거는. 일단 북한군이 12명이라고 우리가 12명 맞출 필요는 없지만 그래도 8명은 적은 게 당장 지금 분대 화력 자체가 너무 밀려요.
북한군에 비해서 굉장히 밀리죠.
지금
저는 사실 말씀 주신 거는 그렇게는 맞죠. 그렇게 수평 비교를 하면 맞는데 사실은 전에도 한번 말씀드렸으면 지금 편제에 좀 뭐 연구도 많이 하고 이제 책도 많이 보던 바에 따라서 이제 말씀드려보면 우리나라의 그 편제상 보병부대의 편제상 중점은 사실 중대급이에요.
음,
이것은 왜 그렇게 했냐면 여러 가지 그동안의 전사나 전사에 나오는 크고 작은 전투 사례를 봤을 때 가장 많이 적과 일어나는 전투가 중대급 전투들이거든요.
음,
우리 중대가 적의 뭐 대대하고 싸울 수도 있고 그렇긴 하지만 대개 중대기 병력급끼리의 싸움이었어요.
중대급, 네.
그래서 우리는 중대에 특화된 편제를 갖고 있어요. 중대급의 어떤 그들보다 나은 무기체계들을 좀 알게 모르게 심어놨고, 네, 인민군은 반대죠.
뭐 대표적 박격포가 되겠죠? 네.
그들의 교리는 연대예요.
네.
연대급에 아주 팍팍 몰아넣어놨어요. 그래서 우리 연대 전투단이 있지만 좀 밀려요, 사실은.
그렇긴 한데 그래도 저 개인적으로는 창끝, 쉽게 진짜 창끝이라서 분대는 그거를 무시하면 안 된다고 봅니다, 개인적으로.
아, 물론 무시한다는 의미는 아니에요.
그리고 또 이게 결국은 중대도 중대지만 어떻게 보면은 그 진짜 말단에서 소대 단위로 전투가 제일 어떻게 보면 굉장히 자주 벌어질 수도 있는 부분인데
혹시 그건 플래툰이라서 그렇게 주장하시는 거 아닌가요? 아하.
아니 근데 사실은 예, 우려하는 바는 분명히 있어요.
소대가 너무 약해요, 지금 우리 한국군은 지금.
그리고 이러한 8명 체제로 갔을 때의 반대급부가 분명히 있을 거예요. 그것은 뭐 우리가 작년에 그렇게 이슈가 됐었죠. 그 미래 보병의 어떤 장비들 충실하게 갖춘다. 사실 뭐 그 사실 이 저 군복부터 해서 미군은 지금 엄청난 그 AI 기술이 들어가잖아요. 피복 군복도 뭐 온도에 맞춰서 그냥 가만히 있으면 추우면 따뜻해지고 더우면 시원해지는 뭐 그런 것까지 개발되는 상황에서
네.
기술로 이제 그 격차를 채운다인데
그렇습니다. 이 격차는 줄일 수가 있는 거죠.
예. 그런데 사실 그렇다고 쳐도 지금 미 해병대 같은 경우는 외래 15명으로 지금 13명에서 15명 늘리는 판이거든요.
음,
네.
근데 미 해병대 같은 경우는 그렇다고 기술을 무시하냐. 오히려 지금 기술 도입면에서는 제일 적극적인 군대거든요.
그쵸.
그 미 육군도 지금 기술 도입이 된다고 분대 인원을 줄일 생각을 안 합니다.
네.
네.
지금 제 생각으로는 9명, 그러니까 10명은 많지만 8명과 10명의 절충으로 한 9명 정도 편제를 현역을 했으면 어떨까 그 생각을 하고 있어요, 사실.
거기다 북한군은 분대마다 그 7호 발사관 사수와 저격수가 있습니다.
맞습니다.
73식 보총을 저격 보총을 가진 저격수가 있기 때문에 이게 사실상 어떻게 보면 DM이거든요.
그죠?
Designated Marksman이라고 지정사수가 한 명씩 있는 건데 이게 또 은근히 창급 부대의 전투랄지 뭐 중대급이 부딪혀도 의외로 문제가 될 가능성이 큽니다.
그렇죠. 그렇죠.
그죠?
특히 뭐 교리가 바뀌어서 저는 전투가 전쟁이 벌어지면
지휘관을 노리면서 저격을 해올 텐데
그런 것도 있고 대부분은 이제 우리가 공세로 바로 나갈 가능성이 굉장히 높다고 보고 있거든요. 초반은 잘 모르겠지만 그렇게 되면은 사실은 전투를 할 때 가장 위험한 게 저격수, 그다음에 또 7호 발사관이 제일 가능성이 예, 가장 높죠.
그렇죠. 사실 어디 우리나라보다 분대 편성이 적은 조직들은 있어요, 외국에 보면. 뭐 유럽 국가들 중에는 뭐 6명씩 있는 경우도 있고 그렇긴 한데, 근데 그런 데들은 기계화 보병이고 첫
6명이 또 대세죠. 예.
음.
번째가, 그 다음에 그 분대에 주는 화력이 장난이 아니에요. 막 판처파우스트 3를 두 발씩 주는 경우도 봤어요.
그러니까 예, 제 얘기가 그거가 앞으로의 그 대한민국군은 그렇게 그런 방향으로 가겠다는 거예요. 그런 전제하에서 8명일 수밖에 없는 거예요. 기존에도 사실 무늬만 10명이었지 8명 체제였는데 앞으로는 계속 그러니까 허수를 갖다 걷어내고 제 얘기는 허수를 걷어내고 8명 체제에 그럼 특화되는 편제와 무기체계를 갖자는 거예요.
음. 그러면
그렇지 현실적으로 8명에서 만약에 9명이나 10명으로 늘린다 그러면 사단을 더 줄여야 돼요. 문제는 사단의 섹터를 갖다가 더 넓힌다? 사실은 한반도에서 좀 이상한 무리예요.
그건 좀 무리인 부분은 있긴 있죠.
그럼 이런 것도 생각해 볼 수가 있는 게, 쉽게 해서 기계화가 잘 된 그런 부대들은 8명보다 더 적은 숫자로도 분대를 편성할 수 있고,
8명, 네,
가능하죠. 예.
거꾸로 동부전선처럼 기계화의 수준이 어려운 데는 외려 분대 편성을 뭐 8명, 10명 이럴 수도 있고 좀 유연하게 하는 것도 생각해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10명. 산악부대식으로요.
맞습니다. 그런 면도 있는데 아무튼 그 전략적으로 그렇게 결정을 하는 난 그 전부터 결정이 됐다고 보는 게 차륜형 장갑 차량도 8명에 맞춰서 들어오는 거 개발을 했던 걸 보니까 아 분명 8명 체제로 가는구나 라고 판단을 했었고
네, 네.
그리고
그런 체제로 가는 거다. 그리고 그런 것이 우려한 대로 문제가 된다. 그건 아니다. 다만 우리가 8명으로 줄였다는 거에 대해서 눈여겨봐야 될 것은 그거를 보완할 수 있는 무기체계와 장비들이 들어가느냐. 그거의 포커스.
사실 지금 말씀하신 게 전 그것 때문에 더 우려되는 게, 솔직히 지금 그 8명으로 했을 때 그러면은 8명이 12명을 상대할 수 있는 화력이 이제 주어지냐, 그게 아직도 확실하지가 않아요, 사실은.
아, 예.
어쨌든 북한군은 이게 나름 굉장히 얘네들도 뭐 바보는 아닌 이상 고심에 고심을 한 거거든요. 분대 단위에도 텐덤 탄두를 가진 7호 발사관을 줘서 대전차 화력을 갖게 하고 저격수에 의한 그 중장거리 저격을 실시함으로써 아군 지휘관을 살상한다.
솔직히 분대 단위는 둘째치고 소대 단위로 가도 지금 화력에서 우리가 많이 밀리고 중대 대 중대조차도 물론 우리가 지금 중대에 저희 간접사 화력은 우리가 더 셉니다.
이게 굉장히 무서운 부분이거든요.
근데 직사 화력은 굉장히 밀려요, 지금 우리가.
그렇게 보실 수가 있고요.
그럼 우리도 7호 발사관을 도입해야 되는.
예, 그렇게 보실 수가 있습니다.
어떻게 보면 그런 성격의 어떤 대전차만 고려하지 않은 직사 화력 체계가 추가로 필요해요.
근데 여기서 청취자 여러분께 조금 말씀드릴 거는 우리가 기존에 있는 편제상, 그러니까 재원이라고 할 수 있죠. 그냥 뭐 몇 명 대 몇 명, 그쪽은 매도 뭐 7호 발사관을 몇 명이 갖고 있다. 또는 뭐 저격병은 분명 맞습니다. 그런 걸 갖고 있는 것들이 어쩌면 페이퍼상에 나와 있는 것일 수 있는 게 거의 10중 8구 맞아요. 그리고 그건 내가 그 전략적인 부분을 다루는 분들한테서 많은 얘기를 들었는데 그렇다면 우린 그거에 대응을 왜 않겠어요. 그러나 무늬만 그렇지 사실은 그걸 운용하고 있지도 않고 그렇습니다.
실제 뚜껑을 까봐야 한다.
그래서 지금 사실 전차를 기름이 없어서 굴리지도 못하는데 전차가 뭐 6,000대씩 있다고 해봐야 그중 6,000대 다 어딨냐 이거예요.
라는 그런 말씀이시군요.
실제로 운영하는 전차, 훈련한 전차는 2,000대 이하예요. 그나마 그것도 1년에 한 번씩 나간다고 하더라고요.
북한군이 지금 공세를 지속할 그 여력이 기름 때문에 이틀밖에 안 된다고 합니다.
아마 오늘 당장 전쟁을 한다 치면 북한군 전차 중에 과연 1000대는 뭐 내려올까요?
길어야 사흘.
<laughs>
그래도 그 만약이라는 게 만약을 위해서 준비해 놓는 것이 중요하다고
네.
그렇죠.
그래서 저희 밀떡이 항상 이렇게 고심하고
봐요.
맞습니다. 예.
고민하고 걱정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북한군도 바보는 아니기 때문에 최소한 실제 도발을 한다 그런 부대는 있을 거고 그
맞아.
그 부대는
부대만큼 완편한 군단이 한 개 정도는 있을 거예요. 아무리 못해도.
아닙니다. 완편한 분단이 8개 이상이 있습니다. 그건 뭐 당연한 건데요.
그렇죠. 그러니까요. 예.
완편한 걸 보니까 불편하네요.
네?
완편한 애들을 보니까 불편하네요.
네.
근데
아, 불편하네요,
완편했다고 보니까.
불편하실 필요가
진짜.
네.
프로 불편러시군요.
없는 게
예.
<laughs>
불편해.
기본적으로 북한의 보병 부대들은 옛날 2차 대전 시기의 그 부대들이다. 굉장히 그 인력을 많이 집어넣어서 하는 부대들이다. 미군이 뭐 15명 있다고 하지만 전투병은 그렇게 또 확 꽉 차게 했지만
아, 제가 얘기한 완편은 그 인력의 편성보다도 장비의 문제죠.
그렇죠. 예, 예, 예. 장비도 물론 그렇습니다. 장비도 그렇지만 인력이 좀 많은 건 사실이에요. 그 서방 측에 비교해
많긴 하죠.
음.
봤을 때 많은 건 사실인데 그만큼 그거 이상의 지원 부대도 굉장히 많아요. 그래서 그들 40몇만 명의 그 정규 미 육군도 그렇고 18만 명의 미 해병도 그렇고 편제가 그렇게 10개 사단밖에 없는데 왜 이렇게 많아 하시지만 지원 병력이 많은 건데 다 일장일단이 있는 거예요.
음.
우리나라의 한반도 지형상 우리도 많은 연구를 합니다. 그 군에서. 그래서 제가 내린 결론은 홍 편집장님의 의견 당연히 맞습니다. 그런 부분을 계속해서 우리가 우려를 갖다가 표명해야 되는 건 맞는데 실상 자체는 그러면 우려스럽고 걱정스럽다. 또 실상은 또 이렇다는 또 얘기도 마저 드린 거예요.
그렇죠. 네.
우리는 중대의 화력을 맞춘 거다라는 것도 맞는 사실인 거고요.
틀린 소리는 하나도 없을 거예요.
자, 물론입니다.
없어.
다양한 의견이 나와서 이제 거기서 또 해답을 찾아가는 것이죠.
우리는 틀리다고 그러면 강하게 틀리다고 얘기하는데 그거 아닙니다.
네, 네.
네.
홍편집장 말씀 맞고요.
네.
실제로 그러니까.
네네.
그리고
그리고 이 기자님 말씀 맞고, 분대, 보병 분대는 기존의 8명 체제였다. 그래서 우려스럽게 2명이 줄었다고 해서 그렇게 우려스럽다고 볼 수는 없다.
아니 근데 사실은 제가 90년대 군생활 했지만 그때도 후방에 내려오면 없었어요. 전방에 이제 경계를 서야 되니까 뭐 12번 뭐 소총수까지 분대당 집어넣었었는데 후방에 내려왔을 때는 10명 찬 적을 본 적이 없었어요. 그냥 관물대만 나눴죠.
절대 없죠.
네.
그러니까
저도 9명 차더라고요.
네.
역시
이참에 또 강조드립니다만은 한국군 보병의 문제점은 그 중령, 그러니까 영관급들은 다 지금 이해를 하고 있는데 우리나라 보병사단의 문제는 예비 연대를 강화를 해야지 예비 연대를 자꾸 쪼개요.
그게 문제죠.
예비 연대가 2개 대대밖에 없어요. 솔직히 얘기해서 지금 이제서 편제를 바꿔서 완편을 시키는 거예요.
음.
세 개 대대를 완편시키는데 그렇게 해야지만 돼요.
국방개혁이 그래서 여러 가지 의미가 있는 것이죠.
네. 그렇기 때문에 분대의 정원을 좀 줄인다 해서 전체적으로 봤을 때, 물론 그 입장에서는 좀 문제가 있지만 전체적으로 봤을 때는 우리는 튼튼하다. 우리는 또 지켜봐야 되고요. 그런 점까지 말씀을 좀 드려봤습니다. 이번 시간 어떻게 유익하셨는지 모르겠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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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간만에 또 뜨거운 시간을 가졌습니다.
예.
네, 또 뜨거운 댓글이,
저는 북한군이 완편했다니까 불편하네요.
몸이 달아오릅니다.
네, 뜨거운 댓글이 또 있을 거라 생각되면서
네. 네.
네.
이번 시간 여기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청취자 여러분께 경례 밀떡!
밀떡!
밀떡!